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 날씨가 제일 지금 더운 것 같습니다. 그 오늘 제가 에어컨을 <laughs> 처음 틀어봤거든요. 아, 딱 낮에 되니까 많이 덥네요. 제가 오늘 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시골에서 살면서 실질적인 그 현실적인 문제에 대한 그 어려움 등을 얘기를 저 해보려고 합니다. 냉커피입니다. 냉커피. 한 잔 더 있어. 그 시골 살면서 공기 좋고 물 맑고 이런 거는 참 좋은데, 그 암만 해도 도시 살다가 들어오면은 그 제일 먼저 그 애로사항 겪는 게 뭐냐면은 그 대중교통 문제, 이게 가장 큰 그 어려움 중에 하나가 아닐까 지금 생각을 하거든요. 그 뭐 버스가 다양하게 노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뭐 지역에 따라 편차가 또 있기도 있지만은 하루에 버스가 뭐 고정으로 뭐 네 대 들어오는 데도 있고, 뭐 아직까지 제가 알기로는 버스 뭐 하루에 뭐 두 번 들어오는 데도 있다고 하대요. 그 그런 대중교통 문제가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시골로 들어와가 저 살게 되면은 그 자가용은 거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가용 없이는 그 자기가 차를 손수 몰지 않고는 그 시골 생활하는 데는 상당히 그 어려움이 따릅니다. 그 그런 그 어려운 점이 또 있고요. 그 시내는 일단 저 나가면은 바로 조금만 벗어나도 개인 병원이라든지 그 의원급 이런 게 많잖아요. 그 시골은 일단 주변으로 그 병원이나 의원 같은 게 저 없습니다. 무조건 그 몸이 아프거나 이럴 때는 나가야 됩니다. 그 차 타고 도예지로 나가야 되고, 그러고 뭐 정 뭐 운전할 형편이 안 되면은 일일구라도 불러서라도 이래 그 나가야 되거든요. 그래, 그래가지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 집에서 그 웬만, 웬만큼 뭐 특별하게 아픈 거 아닌다 하면은 집에서 그 약으로 이제 그 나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간단한 거. 그런 웬만한 상비약은 집에 그 다 갖다 놨어요. 한 십여 종 그 약 이런데 그 정도 그 종류별로 약을 지금 다 갖다 놓고 지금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. 그 물론 아프면은 <laughs> 안 되겠지만은 살다가 안 아플 수가 있습니까? 그래갖고 될 수 있으면은 저도 안 아플라고 그 집에서 시간 날 때 틈틈이 그 꾸준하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
뭐 집에서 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뭐 여러 가지잖아요. 맨손 체조도 되고, 그 저는 뭐 집에다 역기 조그만한 거 갖다 놔놓고 이제 시간 날 때마다 뭐 저 역기도 하고 팔굽혀 펴기도 하고, 하여튼 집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운동 종류는 그 아침 저녁으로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. 그 시골에서는 일단 자기가 몸 관리를 잘해야 돼요. 그 병을, 병을 갖다가 달고 살거나 이럴 경우에는 몸이 약하신 분들은 그 시골 생활 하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겁니다. 그 그런 점도 있고요. 또 시골 살면은 애로사항이 <laughs> 뭔가 하면은 다양한 문화시설 접할 곳이 없습니다. 시골에는. 글자 그대로 집에서 벗어나면은 들판이고 산이고 뭐 그냥 주변에 온통 풀이고 이런 거기 때문에 그 문화시설을 접하려고 하면은 그 역시 일단 또 차 타고 시내로 나가야 됩니다. 가까운 시내로. 거기 뭐 나가갖고 이제 그 뭐 영화관을 보, 그 영화를 보시든지 아니 뭐 위락시설 같은 데 놀러를 가시든지 그 뭐 연극을 보시든지 이런 그 문화적인 혜택을 시내에 나가서 이제 누려야 되거든요. 그 그런 그 시골에는 그런 또 그 불편한 점이 있고, 또 이게 있잖아요. 마트 같은 거는 시골에 조금만 나가도 마트가 있어요. 마트가 있는데 이게 물건이 그 다양하게 그 소비자, 그러니까 소비자 욕구를 충족시킬 만할 정도로 그 물건이 상품이 다양하게 있지를 못해요. 그 뭐 예를 들어 라면 같은 것도 라면도 뭐 그 종류대로 다 있는 게 아니고 특정적인 몇 가지만 라면을 갖다 놓고 이런 식이기 때문에 그 소비자 그 눈높이를 제대로 맞춰주지를 못합니다. 시골에 조그매한 마트에서는. 그 그런 전방에 이제 안 가시려고 하면은 또 이제 또 멀리 나가야 되죠. 도회지로. 그 사는 데는 시골이지만은 모든 저 그 일상생활에 연관되는 뭐 장 보는 것부터 시작해 갖고 이런 거는 전부 다 시내로 차 타고 나가야 되니까 그 그런 점을 생각을 잘 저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제가 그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시골에 그 가족끼리나 뭐 단체로 그 보통 여러 명이서 이제 시골로 오시잖아요. 근데 대부분 그런 분도 계시지만은 특히 또 혼자 오시는 분도 그 계실 거고, 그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시골로 그 들어오셔 갖고 이제 사는데, 그런 분들도 한 가지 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시골에서는 그 도회지처럼 사람을 쉽게 쉽게 이런 접할 기회가 좀 적거든요. 그 자기가 본인이 스스로 안 찾아가는 이상은 그 뭐 예를 들어가 이틀 삼 일 연장 그 사람, 사람을 못 볼 수도 있어요. 대화 자체도 안 되고. 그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시골에는 혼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 이럴 경우에는 그 외롭, 그 외로워지거든요. 그 외로워지면은 이게 계속 지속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. 마음속에 병, 병을 얻을 수가 있어요. 우울증을. 그 시골 사람들은 그 혼자 이제 시골 생활을 하시려고 하면은 그 혼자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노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. 혼자서. 그거는 뭐 결코 누가 뭐 가르쳐 주지도 않을 뿐더러 그 누가 해결, 해결을 해 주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 시골에서 그 외로움을 그 견디는 방법도 찾으셔야 되는데, 자기 혼자만의 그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 다양한 뭐 취미 활동이 있잖아요. 혼자서 즐길 수 있는 거. 그, 그런 거를 자기 개발하셔야 됩니다. 그, 그렇지 않으면은 그 암만 종기 그 저 저 공기 좋고 물 좋은 곳이라도 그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. 적응 자체가 몇 달 안에 그 견뎌내지를 못하는 그런, 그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 그런 그 현실적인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그 시골 생활 하실 분들은 염두에 그 미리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시골에, 시골이니까 이런 거를 또 볼 수가 있는데, 시골 오면은 온통 그 산이고 들이고 풀, 벌레, 뱀 이런 게 거의 지천에 널렸거든요. 그 어디 가도 있다고 이제 봐야 되는데, 그 이런 거에 그 적응 못하는 분들은 그 시골 생활을 조금 그 많이 어려울 수가 있어요. 시골은 기본이 풀하고 벌레거든요. 그리고 뱀은 뭐 기본적으로 다니고, 그 이런 그 자체를 너무 무서워하고 힘들어 하시면은 그 시골 생활에 상당한 그 어려움이 따릅니다. 아시겠지요? 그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은 그 시골 살면서 그 보다 현실적인 그 부딪히는 어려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봤거든요. 그 이제 시골 생활을 앞으로 이제 계획하시는 분들이나 그, 그 이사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그 제 말씀을 참고를 <laughs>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오늘 날씨 많이 덥습니다. 저도 뭐 지금 에어컨 지금 틀어놨는데 하여튼 오후에 저 무더위 그 조심하시고 오늘 또 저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